한 시간 이십 분이나 녹화했네요. <laughs> 손에 땀이 너무 난다. 아예 두 칸으로 될까? 한 대도 안 맞아야 되는데. 하트 안 준다고? 너무한데? 하트를 안 줘요. 아, 하트를 안 줘? 아, 제발 할 수 있다. 어? 아, 이게 나가는 건가? 오케이. 쿠파랑 맞짱 뜨는 게 아니네요. 나가는 거야. 아, 어? 배리어도 준다. 개이득이요? Nice. Barrier, barrier 없어지면 안 돼. 아, 배리어 없어지면 안 된다니까? 천천히 해. 뭐 누가 쫓아와? 안 쫓아오거든? 안 쫓아온다. 천천히. 아, 개망할. 야, 망했는데? 어떡하죠? 너무 급했나? 맞아. 어우, 쉣! 어, 뒤돌아. 피가 두 칸이야. 피가 여섯 칸 됐다고 너무 신이 났었어. 됐다. 피 없나요? 아, 근데 여섯 개 줬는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것 같긴 해. 양심이 터졌다고 볼 수 있죠, 지금. 하지만 어떡해. 너무 무서운걸? 왼쪽으로 갈까? 와, 길이 좁은 게 왼쪽이 히든 루트 아닐까? 아니고요. 여긴 뭐야? 실내 도약인가? 어! 거의 다 왔어요. 아, 두 칸. 아, 두 칸은 그대로네. 아, 이게 내가 만약에 체력을 아꼈다면 두 칸이 그대로가 아니었을까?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로 가요? 끝났나? 해치웠나? 이거 다 연결해야 되나? 설마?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끝인가? <laughs> 아, 지금 이거 글자 써놓은 거 아니에요? Thank you. 아! 이야! 깼다! 아닌가? 해치웠나? 해치운 건가? 오, 진짜야? Thank you! <laughs> 뭐야, 이게 끝이야? 야, 진짜임? 정말 허무한데요? 이게 끝이라고? <laughs> 야! 뭐라도 줘야지. 어이, 개어이없네?
와. 어? 설마? 이게 던전의 끝이고 보스몹이 남아있는 건가? <laughs> 아, 그런 느낌인데요? 맞네. 지금까지 긴 여행이었어? 어, 뭐야? 끝인가? 아니야, 이대로 끝낼 수가 없어. 이대로 끝날 리가 없어요. 여러 왕국을 얘기했지. 아니, 왜 끝내지? 야, 끝내는 분위기 아닌데? 곤란한데? 이게 끝이야? 굉장히 허무해. 캐피랑 싸우는 거 아닐까요? 하하하, 실은 내가 악역이었다 하면서 캐피가 변신하는 거죠. 쿠파, 캐피가 쿠파 조종해가지고 <laughs> 마리오랑 싸우는 거 아닐까요? 그럴싸한데? 못 놔줘. <laughs> 뒤에 돈다발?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여기 올라가 보고 뭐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것도 없나요? 이 봉을 잡을 수 있을까요, 과연? 내가 이 봉을 잡을 수 있을까? 풀어볼까요? 아, 왜 안 돼? 어, 됐다. 아니? 풀자. 봉 잡아지나? 어, 된다. 맨 꼭대기엔 뭐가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끝이에요? 개허무하네? 어? 브금 들린다. 크로그 나오나? <laughs> 무엇보다 너와의 여행이 너무 즐거웠어. 나도 캐피야. 고마워 마리오. 유후! 야호! 삼월 이십오일 클리어. 어? 야! 나 돈다발 못 먹었는데? 야! 야, 설, 설마 저기 못 가요? 개반데? 워프 되겠지? 어, 투명이다. 아니! 야! <laughs> 아, 전기줄 있겠죠? 아이, 설마. 야, 나 아직 다 못 뒤졌어. 히히히, 못 가. <laughs> 아, 에반데? 진짜 못 가요? 아니야, 아니야. 설마요?
Off the rails, you know it's time to raise our sails.
투명 세트 얻었어요. 대박. 아, 나 아직 못 뒤졌다고 다.
Say the word, I'll be there in a flash.
아, 쿠파랑 싸우는 것도 없네? 겁나 허무한데요?
We can zoom all the way to the moon from this great wide wacky world.
아, 이걸 못 가요?
Grab coins with me, oh yeah.
어, 예.
It's time to jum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투명이라 안 보여. 아, 자, 한 번만 볼게요. 나 저기 성 구경하고 싶은데. 야, 진짜임? 헉, 진짜다. 개 망할. 야! 아니! <laughs> 못 갑니다. 때려쳐, 때려쳐. 저 문 못 열었는데? 저기 성 안에 못 가나, 애초에? 못 가겠죠? 노래나 들읍시다. 저의 힐링.
Off the rails, don't you know? Hello.
우리도 응원하러 왔어요. 어떻게 보이지? 나 투명인데?
Like you never knew.
어, 춤춘다. 잠시만요. 이거 옷만 갈아입고 노래 듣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You could say my hat is off to you.
아, 오디세이 재밌었습니다. 근데 엔딩 크레딧도 안 나오네? <laughs> 마지막 맵인데 엔딩 크레딧이 안 나오네요. 아쉽다, 그건. 왕관. 아, 그래요? 구백구십구 개? <laughs> 그거는 안 하는 걸로. 어, 춤췄는데? 분명히.
Here we go, the rails.
아니네.
Don't you know it's time to raise our sails?
<laughs> 춤춘다.
It's freedom
아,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네.
Need bags or a
어, 마지막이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in a flash. You could
그래도 재밌게 했어요. 약간 어려운 걸 원하는 사람이 오백 개 모으고 오면 정말 재밌게 할 것 같아요.
coins with me, oh yeah.
<laughs> 오디세이 재밌었어요, 진짜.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점프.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이제 뭐하지? 내일 뭐 할까요? 슈마메 스토리나 많이 하, 마저 할까? 슈마메나 마저 해야겠다.
so let's all jump up.
아, 오늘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laughs> 크로크나 얻으러 다니자고요? <laughs> 크로크 얻기?
No one else can take me this far. I'm
빠빠빠빠.
Get ready for this. So let's do the
아마, 아, 슈마메를 할 것 같아요, 뭔가. 크로크 얻기는 살짝 야숨투 나올 때쯤에 해가지고 약간 방향키를 익숙해진 다음에 야숨투를 하면 딱 좋지 않을까요? 그때 야숨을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아, 골드 카트요?
The wheel, chance,
<laughs> 아, 맞네. 골드 카트도 있네.
new romance, a new world's calling out to you.
아, 어떡하지? 할 게 많은데요?
Take a turn off the path, find a new addition to the cast. You know that any captain needs a crew. Take it in stride.
골드 카트 얻기 대 슈마메. 뭐가 나을까요?
Jump with me, grab.
하나 정해주시면 그거 먼저 하겠습니다.
Come on and jump up in the air.
Jump up in the air.
Jump up 'cause you know that I'll be there.
골카 슈마메. <laughs> 아, 오케이.
Just don't forget that you're still our one up boy. So go on, straighten up your cap. Let your
아, 노래 좋다. 마지막을 딱 노래로 장식하니까 좋은데요? <laughs>
Don't forget you're the superstar. No one else can make it this far. Put a comb through that dash. Now you've got panache. Oh, let's do the Odyssey.
오디세이. 뭐야, 무한반복이네? <laughs> 무한반복인데요? <laughs> 파이 노래도 나쁘지 않죠.